사 번 타자 일루수 박병호.
타석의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. 노아웃의 이 루와 일 루. 초구입니다. 몸쪽 조금 깊었습니다. 원볼.
너무 깊었어요.
끌려오지 않는군요. 투볼이 됐습니다.
삼성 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투수 김현욱.
삼성의 다섯 번째 투수 김현욱 선수입니다. 주자는 일 루와 이 루.
이제는 스트라이크를 던져야죠.
투 앤 원. 좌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. 담장 밖 밖에서 뵙겠습니다. 쓰리런 홈런 박병호, 두산 베어스의 사 번 타자.
저 코스면 거의 완벽하게 들어갔다고 봐야 되거든요. 그런데 깔끔하게 타이밍을 맞췄습니다.
오 번.